먼동이 트는 이른 새벽, 태안 마건포항에 도착한 제작진.
자, 냉큼 받아주세요.
출조 준비가 한창인 배 위에 오른 이유, 바로 이 배에 태안 제1의 낚시왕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인데요. 사뭇 진지한 모습으로 장비를 점검 중인 낚시꾼들. 이 중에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힌트 부탁해요.
여기서 소문이 막잡아 스타일이라 해서 <laughs> 부르기를 <laughs> 애칭이 막잡아예요. <laughs> 네.
아니, 얼마 전에 이 방송에도 잠깐 나왔었는데 이 친구가 낚시에 좀 약간 재능이 있어요.
꼬마이면서 오래된 조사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너무 잘해요.
아니, 이렇게 많은 사내들 중 오늘의 별인이 꼬마라고요? 이때 카메라에 포착된 작은 손, 다음으론 통통한 뺨이 눈에 띕니다. 이 평범해 보이는 꼬마가 낚시꾼들이 인정한 조사님인 걸까요?
어? 네가 낚시 잘한다는 민서야?
조용히 좀 해주세요.
왜?
고기가 안 물어요.
이 소녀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9살 낚시외길 인생 물고기 영재 김민서 양입니다. 귀여운 외모와 달리 날카로운 눈빛을 가진 수산방송 최연소 별인 민서. 담소까지 나누는 모습이 전문 낚시꾼 못지않네요.
낚시한 지 얼마나 됐어?
낚시한 지 5, 6년 됐어요.
5, 6년?
네.
민서 몇 살인데?
지금 9살이에요.
수줍어할 땐 영락없는 9살 소녀. 하지만 바다를 보는 민서의 눈빛은 사뭇 진지합니다.
날씨 추운데 너 그래도 낚시 잘 될 것 같아?
뭐 햇빛이 아까 전에 떴으니까 잘 잡힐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준비 운동, 본격적으로 낚싯대 좀 당겨보실까요? 이제부터 실력 발휘 들어갑니다.
아, 왜 뭔데 안 오는 거야? 어?
금세 낚싯대가 팽팽하게 휘어지고 오늘의 첫 수확, 민서 머리만한 크기의 우럭 한 마리 획득. 코 녀석 참 크다.
아, 힘들어. 이 양식이지.
양 자연산이지.
아, 무슨 소리야? 양식이야.
올려.
아, 얘 이상해. <laughs>
이상하다면서도 내심 오늘의 첫 고기가 흡족한 눈치, 얼굴엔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자연산인가요?
자연산 우럭은 이렇게 돼 있고요. 양식 우럭은 아빠가 말해준 듯이 까매요, 다. 다는 아니고 좀 진해요.
자연산과 양식 우럭을 구별하려면 몸의 빛깔과 무늬의 균일함을 보는 것이 제일 쉽습니다. 자연산 우럭은 채색이 밝고 표피의 무늬가 일정치 않으며 다소 얼룩덜룩한 색을 가지고 있지만 양식 우럭은 색이 검고 진하며 무늬가 고르게 펴져 있죠. 여기서 멈출 수는 없다. 지치지 않고 대왕 물고기들을 건져 올리는 낚싯대. 이번엔 뜰채로도 성공! 낚는 족족 월척이요!
우럭 먹잇감.
민서야, 계속 월척만 낚으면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지 않을까? 좀 살살하자. 바로 이때 나타난 검은 그림자. 잔뜩 신이 난 우리의 별인을 향해 당당히 결투장을 내민 한 사나이가 있었으니 별난 세상 별난 수산인 진정한 마검포의 낚시왕은 누구? 10분 안에 먼저 물고기를 낚아라.
이게 자신 있으세요?
제가 자비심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상대로 저가 이길 것 같은데요.
마검포 낚시왕배 낚시 대결 시작! 한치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다. 무시무시한 집중력을 발휘하는 도전자. 정말 이기고 싶나 봐요. 바로 그때!
하나 잡았어요.
준비하시라. 개봉박두! 5, 4, 3, 2, 1. 또 한 마리 획득 성공! 절대 연출이 아닙니다. 낚싯대를 놓자마자 일어난 일.
어이, 잡았어?
아빠 귀찮아서 잡았어요.
그랬어?
갑자기
승리의 기쁨을 춤으로 승화시키네요.
추가 날아갔습니다. 추가. 광어가 물었네요. 놓쳤어.
마검포 낚시왕 대결 민서의 승리!
막 갖다 붙여.
도전자 자비심은 본인에게 제일 없었네요.
아니 무슨.
한편 오늘 하루 민서의 곁을 맴돌던 또 한 명의 의문의 남자, 바로 민서의 아버지 김영진 씨였는데요. 낚싯배의 선장인 영진 씨, 그 옆자리는 어릴 때부터 항상 민서 차지였다고 하는데요.
왜 이렇게 돈독하신 거예요? 더 사이도 엄청 좋아 보이고 그러는데.
우리 이쁜 공주 늦둥이 딸이잖아요. <laughs> 우리 딸도 나이는 어리지만 손끝이 좀 예민한 것 같아. 아, 그래서 잘 잡더라고요. 딸 자랑했어요. 아하하하.
영진 씨의 넘치는 애정 앞에선 우리 민서도 영락없는 평범한 9살 소녀. 어느덧 해가 저물고 민서와 아빠의 즐거웠던 하루도 끝나갑니다.
그런데 방에 들어오자마자 책상 앞에 앉은 민서, 물고기 도감을 꺼내 읽기 시작합니다. 피곤할 텐데 공부하는 모습이 참 대견하네요.
민서가 가장 좋아하는 물고기가 뭐야?
광어랑 우럭이요.
광어랑 우럭이랑 뭐 먹었을 때 차이가 있어?
네. 우럭은 쫄깃쫄깃한데 광어는 조금 쫄깃쫄깃.
혹시 광어랑 도다리랑 삼촌이 문제 내면 맞출 수 있겠어?
네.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이게 왜 쉬워?
좌광우도라는 말 모르세요?
왜 뭐, 그게 뭐야?
좌광우도는 오른쪽에 눈이 있으면 도다리고 왼쪽에 눈이 있으면 광어예요.
<laughs> 그거 말고 뭐 또 다른 건 없어?
그리고 도다리는 이빨이 없는데 광어는 이빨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광어가 뭐고 도다리가 뭐야?
이 도다리, 얘는 광어.
왜 이렇게 쉽게 맞추냐 너?
쉬우니까요. <laughs>
제작진을 당황하게 만들기도 했지만 아직은 어린 나이, 민서의 꿈은 무엇일까요?
멋지고 노래 잘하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제가 유명한 사람 되면은 아빠 배낚시 안 하게 하고 싶어요.
아빠를 향한 애정이 듬뿍 느껴지는 민서의 대답에 제작진의 마음도 숙연해졌습니다.
건강하게 그냥 무럭무럭 자라줬으면 좋겠고요. 민서 하고 싶은 거 하면은 아빠로서 그냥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싶은 생각입니다.
수협방송 최연소별인 민서의 꿈, 제작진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